폴리가 읽어주는 오늘의 미국 뉴스.
오늘 뉴욕타임즈의 일면에는 탤런 오리건이라는 곳에서 빨간 방아가루로 덮인 어느 한 주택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붕과 마당은 물론 주변 나뭇가지들마저 다 빨간색으로 덮여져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다행히 불길을 피한 주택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기온변화와 산불에 대한 연결을 다시 부인했다라고 하는데요. 과학도 모르는 것이 있다라고 한 말을 싣고 있습니다. 바이든 민주당 후보는 과학을 부인하는 대통령을 따를 수 없다라는 공격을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SPURRED BY FIRES, Trump and Biden clash on climate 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산불이 기온변화 이슈를 이번 대선의 뜨거운 감자로 다시 굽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캘리포니아 방문 중 나온 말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는 산불 사태는 숲 관리를 잘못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언급했다라고 하는데요. 끝까지 기온변화는 가짜뉴스라고 고집을 부렸다라고 합니다. I don't think the science knows. 과학이 모른다라고 했는데요. 바이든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을 기온 방화범이라고 불렀습니다. 한 명은 과학을 부인하고 있고 한 명은 과학을 인정하고 있는 후보라고 했는데요. 기온에 대해서는 낮과 밤 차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문제는 산불만이 아니라 허리케인과 홍수들도 험해지고 있다라는 것이라고 하며 greenhouse gas 유출량을 대기에서 지금 당장 줄여야만 한다라고 주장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또 예고 없이 퍼지고 있는 산불 사태로 감옥시설에서 죄수들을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미 서부 주정부들이 고민하고 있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Prisoners Face Double Threat As West Burns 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산불 때문에 여러 감옥 시설이 닫히면서 죄수들이 다른 시설로 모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리가 없어서 큰 문제로 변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코비드 감염 확률도 함께 늘어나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죄수들을 풀어줄 수도 없어서 큰 문제거리로 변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월요일 요시히데 스가 씨가 일본의 자민당 위원장으로 선출되었다라는 소식도 Adviser to Abe Exits Shadows To Lead Japan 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의 고문이 그림자에서 나와 일본의 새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뜻인데요. 71살이라고 합니다. 아베 총리를 이을 인물이라고 했는데요. 총리 책상 위에는 여러 문제들이 산더미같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말을 아끼는 정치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팬데믹으로 파괴된 경제를 살려야 되고 중국과 북한과도 맞서야 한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올인을 한 아베 총리의 정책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속마음은 아직 읽기 힘들다라는 기사입니다.
마지막으로 과학자들이 금성의 대기 안에서 phosphine이라는 물질을 발견했다라는 소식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인화수소를 찾았다라는 것인데요. 생태에서만 나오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금성 안에 생태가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헤드라인으로는 Scientists Find Hints of Life on Venus 이라고 다루고 있습니다. 금성의 사진과 함께 나오고 있는데요. 어쩌면 화성보다 먼저 우주에 생태가 있다라는 증거를 금성에서 찾을 수도 있다라는 기사였습니다. 이상이 오늘 뉴욕타임즈의 주요 헤드라인들입니다.